대주전자재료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대주전자재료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대주전자재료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은 U자 패턴 형식으로 다시 상승 기조를 유지를 해주고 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고가권에 매수하신 분들도 이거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될지 고민들이 많으실 겁니다. 자, 오늘 영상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을 하신다면은 대주전자재료 제가 영상 막바지에 대응 전략을 좀 이야기를 해드릴 테니까 그 점 꼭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간단하게라도 뭐 모멘텀이나 이슈로 좀 체크를 하게 되면은, 자, 일단 연이은 증권사들의 실리콘 음극재를 왜 봐야 되는지에 대해서 리포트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리튬 2차전지 쪽의 흑연을 대체할 차세대 음극재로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2035년까지요 이미 5조 원대에 가까운 규모로 성장을 할 거라는 리서치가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리튬 배터리 음극재 시장에서 실리콘 음극재 비중이 지금 30년까지 7%에 이어서 오히려 35%는 10%, 즉 두 자리 숫자까지 올라갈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에 따라서 실리콘 음극재를 통한 성장 기대감 속에 대주전자재료가 계속해서 강세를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럼 결국 모멘텀에는 전혀 문제가 없다라는 거고, 기술적인 근거로도 올라갈 수 있는지 여부를 봐야 되는데, 첫 번째는 아래 거래대금들 보시면 주가가 신호탄을 날린 구간들, 조정 주고 다시 올라가는 구간들 보시면 올라갈 때 거래대금들 증가하죠. 내려갈 때 대금 수요 줄고 다시 올라갈 때 대금들 증가합니다. 결국 지금 가격에서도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돈을 넣고 있다는 건데, 저 물량만 보면은 개인이 절대 아닙니다. 즉 주포의 물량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 근거 기반이 아래 세력 진입 여부인데, 빨간색이 대주전자재료를 담아내고 있는 메이저들의 수급, 반대로 파란색이 일부 차익을 본 구간인데, 최근 조정이 나왔을 때도 매집력이 강하고 앞전에도 이미 강했어요. 결국 들어와 있는 물량이 더 많기 때문에 언제든 상승을 이어가도 이상하지가 않은 구간이라는 겁니다. 그럼 이미 대주전자 재료가 물량이 많이 없으신 분들이나 아예 없으신 분들은 그럼 지금 자리 매수해도 되는 거냐라는 생각 드실 수 있겠죠. 물론 지금 자리 돌파 매매 관점 충분히 볼 수가 있겠지만, 우리가 조금 더 안정적으로 매수하기 위해서는 그에 따른 시그널을 확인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만 여러분들 옆에 보시는 것처럼 이런 다양한 종목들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챙길 수가 있고요. 또한 제가 6월에는 재룡산업, 즉 늘림목이 나왔을 당시에 추천을 해드렸는데, 제가 그 당시 어떤 식으로 추천을 도와드렸냐면은, 자, 현재 여러분들이 보시는 종목은 재룡산업이라는 종목입니다. 제가 재룡산업이라는 종목을 보여드리는 이유는요. 자, 보시는 것처럼 발송일 6월 18일 오후 1시에 제 개인 연락처죠. 8000-4013번으로 저번 주 저에게 문자로 신청 주신 분들이 385분이었습니다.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385분에게 문자를 보내드렸고요.
이렇게 문구를 써서 보내드렸어요. 구독자 공략주 추천하고 재룡산업 매수가 6,950원 부근, 목표가 10,000원 이상, 손절가 6,800원, 매수 근거도 확실하게 같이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재룡산업 아마 모르시는 분들이 없을 거예요. 전기, 그리고 전력, 전선, 인프라 쪽 굉장히 강했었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강합니다. 자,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박스권의 흐름들을 유지했을 때 당시에도 저는 이 연두색 기둥 그리고 앞쪽에 매집력을 보고 이때부터 관심 종목으로 뽑아놨었어요. 그리고 나서 박스를 돌파하는 그 지점까지 기다렸는데 정확하게 돌파가 나왔었습니다. 근데 제가 이 당시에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다른 종목을 추천해드려서 재룡산업을 제가 추천을 못 드렸는데, 그리고 나서 이제 주가가 한 차례 돌파 이후에 한번 이렇게 눌림목을 형성을 해요. 그리고 나서 다시 반등이 나오는데 눌리는 것을 보고 제가 여기서부터 N자 파동을 이렇게 봤습니다. N자로 강한 상승이 들어와 줄 것을 예상을 했었는데 또 그 예상과 맞물려 가지고 제가 지금 주력으로 쓰고 있는 이 화살표 신호까지 같이 포착이 된 거예요. 세력 포착 신호. 이 화살표 신호까지 포착이 돼서 제가 이날 정확하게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6월 18일 정확하게 날짜도 맞죠. 그래서 이날 추천이 나가고 나서 불과 3일 만에 목표가 10,000원 이상 찍으면서요. 3일 만에 목표가까지 터치가 완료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저는 매주마다 한 종목씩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정확하게 제가 분석을 하고 있고 관심 종목에 있다가 주요 타점이 오면은 연락 주신 분들에 한해서 문자로 추천을 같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내가 혹시라도 남은 돈으로 정말 나도 큰 수익을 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니면 내가 매번 매수만 하면 고점에 물리기 바쁘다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자, 근데 이렇게 연락을 달라고 해도 믿음이 안 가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뭐 이런 부분들 제가 뭐라고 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다만 여러분들 믿거나 말거나 정말로 문자 뭐 하나 보내는 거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자, 그래서 그냥 문자 한 통 믿거나 말거나 보냈는데 그 결과가 정말 180도 달라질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 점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게요. 더 이상 여러분들한테 뭐 보내라, 보내지 말라 강요는 절대 안 하겠습니다. 다만 보내면은 그 믿음의 결과는 분명히 나온다라는 거. 그 점을 꼭 참고를 하시고요. 제가 그 다음 주에도 충분히 갈 수 있는 종목을 이미 관심 종목에 넣어놨습니다. 관심 종목에 넣어두고 제가 타점 오기만을 지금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 타점이 오면은 또다시 제 개인 연락처로 숫자 1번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요. 한 분도 빠짐없이 문자로 전송해드릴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나도 정말로 큰 수익 한번 보고 싶다, 내 계좌 한번 찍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체 없이 8000-4013으로 문자 1만, 숫자 1만 쓰셔가지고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해당 시그널이 여러분들에게 얼마나 필요한 시그널인지 다들 이해를 하셨을 겁니다. 그럼 이제는 기보유자분들은 그래서 대주전자재료 지금 자리에 어떻게 대응을 하면 되는 거냐라는 게 가장 궁금하시겠죠. 자, 이 부분 관련해서 이야기를 해드릴 건데 영상이 길어지게 되면은 굉장히 지루해질 수가 있어서 짧게 1분 내지 2분 정도로만 이야기해 드릴 거예요. 짧은 만큼 여러분들 이거 듣고 안 듣고 차이는 분명히 크실 겁니다. 자, 또한 제가 핵심 정보 자료까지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전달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 안에는 총 5가지의 북이 들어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급등 전 매수 타이밍 잡는 방법이 들어가 있어요. 이 안에 기법과 그리고 목표가, 손절가까지 전부 다 포함이 되어 있고요. 두 번째로는 향후에 부각이 될 수 있는 모멘텀과 그 재료가 들어가 있습니다. 또한 현재 모멘텀 진행 상황까지도 전부 다 자세하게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종목별로 자동화 뉴스 프로그램이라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종목 그냥 검색만 하면은 실시간으로 자동 뉴스를 포착해주는 기능이에요. 즉 해당 프로그램으로 뉴스 매매까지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세력 포착 화살표 신호라고 해가지고 말 그대로 주가가 급등이 나오기 직전에 미리 포착을 해줍니다. 그래서 해당 포착 신호를 보고 매수만 해도 확률은 90% 이상으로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거, 이 점 꼭 참고로 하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세력 매집 유무 확인해주는 지표까지 전부 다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즉 전 종목에 대한 세력 진입 여부를 간략하게 판단할 수 있는 지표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해당 지표들은 전부 다 여러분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절대 유료가 아닙니다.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해당 핵심 정보 자료 같은 경우는 위에 보이는 010-8000-4013 제 개인 연락처로 숫자 1만 적으셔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전부 다 체크를 통해서 한 번도 빠짐없이 해당 자료를 문자로 전송해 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 받아 가셔가지고 안전한 매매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작년 같은 경우 굉장히 다사다난한 한 해를 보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만큼 매매하기도 굉장히 까다로운 시장이었고, 특히 또 내가 맨날 매수만 하면은 손실을 보는 폭들도 다들 크셨을 겁니다. 이제는 여러분들 2024년은요, 분명한 거는 작년과는 확실히 다른 투자 전략을 여러분들 필수로 잡을 줄 알아야겠죠. 특히 제가 2024년 상반기에 급등을 할 수 있는 종목, 즉 매집주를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작년부터 보통 한 1개월에서 2개월 정도 해당 매집주를 포착을 하고 나서요, 한 2개월 가까이를 분석을 했습니다. 뭐 세력들의 물량부터 시작으로 자사주 물량들, 동호회들의 물량들, 매집 기간부터 전부 다 분석을 통해서 드디어 올해 충분히 갈 수 있는 구간까지 왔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가 뽑은 이 매집주를 <clears throat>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는 모멘텀 같은 경우는 일단 반도체와 AI 두 개의 모멘텀이 붙은 상황이고요. 그리고 매집 기간 같은 경우는 현재 대략적으로 4년 정도 매집을 한 것으로 판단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올해 상반기 중에서 폭등이 나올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세 번째는 최근 자사주에 대한 대량 매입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같은 경우는 목표 수익률을 올해 상반기까지 아마 약 한 200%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어요. 뭐 이 이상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저희는 200% 정도 딱 먹고 나오는 걸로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반도체와 AI 두 개의 테마를 제가 확인을 했고 모멘텀까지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매집까지 확실하게 확인을 한 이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격적으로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굉장히 반도체가 너무 많이 올랐다 이런 이슈들 간간히 많이 보실 겁니다. 뭐 그만큼 반도체가 이제 올해 상반기 지나면 피크아웃이다, 그런 우려감 때문에 더 이상 주가 큰 폭으로 올라가기 힘들다, 이런 이슈들도 많이 보셨을 거고, 특히 또 AI도 올라가기 힘들 것이다 라는 이야기도 많이 들었을 거예요. 이미 지금 굉장히 산업군 자체는 성장성이 명확하지만 이게 너무 시기적인 부분들이 오래 걸리는데 그게 만약 2024년에 갈까? 이런 의문점 이슈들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한 가지 딱 말씀해드리고 싶은 부분들은 꼭 팩트 체크를 안 해본 투자자들이나 하는 멍청한 소리입니다. 이거 여러분들 절대 농락 당하면은 안 됩니다. 무조건 여러분들 상반기와 하반기는 수급 순환매가 돌 것은 현재 반도체와 AI입니다. 이 두 개의 양 모멘텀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야말로 오히려 반도체 하나로만 비보는 게 아니라 AI 하나로만 비보는 게 아니라 두 개의 쌍두마차를 타고 엄청난 급등세가 나와줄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최근 수급적인 부분도 제가 가지고 왔어요. 현재 외국인과 기관에 대한 폭풍, 쌍끌이 순매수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외국인이 거의 계속 사고 있고요. 기관도 최근 들어서 계속 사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외국인 기관의 메이저 수급들이 계속 매집이 된다라는 것은 조만간 이게 출발을 할 신호라는 것을 잡아주는 겁니다. 자, 그뿐만이 아니라 이미 역대급의 어마어마한 대형 호재의 뉴스들도 슬슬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자, 그리고 땡땡 외국인 기관이 매수하는 해당 기업은, 그리고 대주주, 자사주, 대량 매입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대를 하는지, 이런 특징적인 뉴스들 제가 딱 세 가지만 가지고 나온 겁니다. 자, 계속해서 이런 대형 호재들 뉴스들이 나오기 시작했다는 것은 그만큼 급등이 나오는 것을 임방을 했다라는 소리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차트를 좀 가지고 왔는데, 자, 말도 안 나오는 세력들의 대량 매집 흔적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최대주주 자사주 매집과 동호회 매집까지 지금 들어온 상황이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200%에서 크면 한 250%까지 지금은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자세히 보시는 것과 같이 제 차트에 많이 보이는 게 이거였죠. 연두색 불기둥 엄청나게 많이 보입니다. 거기에 화살표 신호들, 세력 진입 여부까지 굉장히 많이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서 150조 원의 거래대금들이 포착이 됐고요. 또 여기서 최대주주 자사주 매집가, 동호회 매집 물량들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본격 출발을 하기 전에 15조의 마지막 매집 흔적까지 발견을 했어요. 정작 나가는 대금들은 하나도 찾아볼 수가 없다는 겁니다. 꽤 긴 4년 기간 동안 계속해서 매집을 해왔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마어마한 상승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해당 매집주 같은 경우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전격적으로 어떤 종목인지 공개를 해드릴 거고요. 가격적인 전략, 뭐 매수가부터 매도가, 그리고 추가 매수가까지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아래 보시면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이 매집주는 별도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전송 도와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 날아가기 전에 미리 지금부터 매수 무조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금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